도라지를 캐고 있습니다. 지금 도라지가 꽃이 세 개입니다. 꽃이 이게 꽃이 세 개죠. 대가 꽃이 세 개입니다. 엄청 클 것 같아요. 천천히 캐주시 형님. 영상 찍고 있어 형님.
엄청 크기는 깊어.
탕 벌었어 형님. 올라면 이제 가서 갖고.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. 꽃이 세 개 있어가지고 엄청 뿌리가 야생 도라지입니다. 산도라지. 엄청 클 것 같아요.
에이, 좋아, 좋아, 좋아.
아, 멘트를 좀 넣어야 돼요 형님.
간디, 간디.
아따.
돌이 씹 있어.
자, 도라지 꽃을 먹고 있습니다.
아, 너무 아깝다, 야.
아, 그래. 나도 한번 먹고, 먹어보겠습니다. 야생 도라지 꽃입니다. 보라색.
응, 잡아. 하나 먹어.
깨, 깨끗하게 좀 하시죠. 아따. 영상 좀 찍고 있는데.
원래 산에서 일하고 먹은 것이 뭐, 그, 어때? 이제 그것 좀 살살 털어 먹던 거 알아서.
아, 좀 털어야 돼요. 도라지입니다. 도라지. 야생 도라지. 사포닌 성분이 아주 많습니다. 먹어보겠습니다. 음, 아주 좋네요. 구독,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